충남 서산시 수석동 토지 매매합니다. 수석동 토지는 서산시청과 수석동 산업단지 사이에 있습니다. 서산시청에서는 차로 약 10분 내 거리이고 수석동 산업단지에서는 차로 3분 거리입니다. 위 사진처럼 수석동 산업단지까지는 차로 3분 거리 떨어져 있습니다. 서산시 수석동을 항공사진으로 좀 더 두루 살펴보면 웨딩홀, 음식점, 산업단지, 공장 창고 등이 많이 들어서 있습니다. 해당 토지 매물은 직사각형의 토지로 면적은 약 356평며 지목은 전으로 농지이며 현재 사용 현황도 경작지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농지 면적이 1000제곱미터 이상이어서 주말 농장은 안되고 매수자는 매수 시 영농계획서를 첨부하여 농취증을 발급받아 취득해야 합니다. 해당 필지의 항공사진인데 모양새는 직사각형이며 주변이 모두 밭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주변 환경을 좀 더 확대해보면 주위에는 음식점, 창고, 모텔 공장 등이 많이 들어서 있는 환경입니다. 사진에서 컨테이너 농막이 설치된 곳이 해당 필지로 차량 2대 정도가 통과 가능한 포장로에 바로 접해 있습니다. 농지로 경작을 하던 식당이나 창고로 전용해서 사용하든 접근성이 좋아 이 점이 장점입니다. 매물지 주변 경관인데 모두 막힘없는 논밭입니다. 해당 필지의 전경으로 현재 농막으로 사용 중인 컨테이너 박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재 경작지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해당 필지는 자연 녹지 지역으로 건축은 가능하나 건폐율은 20%이고 용적률은 50%부터 100% 사이에서 건축할 수 있습니다. 토지 면적이 356평이니 건평 70평 정도의 건물을 지을 수 있습니다. 해당 토지는 매매가 2억 6천입니다. 평당 73만원이며 공시지가 기준 적정거래 시세를 환산할 시 매매 가격은 거의 거품없는 적정 시세로 추정됩니다. 최근 바로 옆 유사거래 필지는 130만원에도 거래되었습니다. 서산시 수석동 토지는 농지로 취득하거나 매수 후 개발허가를 거쳐 식당 창고, 주택용지로 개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연녹지 지역은 도시지역의 난개발을 막기 위한 완충울타리 역할을 하는 지역으로 필요시 개발이 이루어질 수 있기에 장기적 관점에서 서산시 또는 서산시 수석동 산업단지 확충에 따라 개발이 이루어지면 지가가 크게 오를 수 있는 투자 매력이 있습니다. 도시지역 인접의 토지 매물을 평당 100만원 이하의 저렴한 가격에 매수하여 놓고 묻어놓으면 큰 폭의 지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지역이 자연녹지 지역 토지 매물입니다. 수석동 농지의 매물 상세 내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충남 지역 토지 매물 접수 상시 환영하며 수석동 농지 매수하실 분은 부흥부동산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